안녕하세요. 생생정보 아빠맨입니다. 오늘은 태평양 네시아 얘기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. 태평양에는 세 분류의 네시아가 있는데 이는 폴리네시아, 멜라네시아, 미크로네시아 3대 문화권을 말하는데요. 달리 표현하여 우리가 흔히 6대주에 속하는 오세아니아는 오스트레일리아, 뉴질랜드, 폴리네시아, 멜라네시아, 미크로네시아를 포함하는데요. 여러 태평양 지역의 섬이지만 세 지역만을 오세아니아라고도 한다네요. 여기서 공통적으로 네시아가 붙는데 그리스의 네소스에 접미어 IA를 붙인 바로 섬이죠. 그럼 세 개 지역 각각에 대해 알아갈까 해요. 폴리네시아, 여기서 폴리는 그리스어로서 많다는 뜻으로 많은 섬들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. 실제로 중앙 남태평양에 약 1000개의 섬들로 되어 있고 하와이, 사모아, 통가, 뉴질랜드 등이 여기에 속하죠. 또한 모아이 석상이 있는 이스터 섬도 폴리네시아계에 속해 있죠. 화가 폴 고갱이 말년에 타히티 등에서 폴리네시아 사람들과 문화를 그리며 살았다고도 하네요. 다음은 미크로네시아. 여기서 미크로는 우리가 흔히 쓰는 마이크로이며 마이크로네시아라고도 한답니다. 말 그대로 작은 섬들이 모였다는 의미로 서남태평양에 약 2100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괌, 마샬군도 등이 미크로네시아계에 속해 있으며 1983년에 독립하여 팔리키르를 수도로 한 미크로네시아 연방공화국이 생겼죠. 다음은 멜라네시아. 멜라닌은 다 아시다시피 피부나 눈 등의 조직에 나타나는 흑색 내지는 갈색 색소를 말하는 것인데요. 이 지역의 주민들이 아프리카 흑인들과는 혈통이 전혀 다르지만 피부가 검은 고로 검은 섬, 즉 멜라네시아가 된 것이죠. 위치는 미크로네시아 남쪽에 위치하며 뉴기니 섬, 피지군도, 솔로몬 제도 등 대형 섬들이 많죠. 마지막으로 터부, 흔히 금지하다의 뜻으로 이 말은 이 지역의 추장들이 여러가지 금령을 발하여 주민들을 통치했는데요. 이를 타부라고 하였는데 1777년 영국 선장 제이 쿡이 여행기에 쓴 후 영어가 된 것이라네요.